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칠월 십일 연중 제십사 주간 월요일 마태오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실 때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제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그러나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면 살아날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를 따라가셨다. 그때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님 뒤로 다가가 그분의 옷자락 술에 손을 대었다. 그는 속으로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 여자를 보시며 이르셨다. 딸아, 용기를 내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바로 그때에 그 부인은 구원을 받았다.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집에 이르시어 피리를 부른 이들과 소란을 피우는 군중을 보시고 물러들 가거라, 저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군중이 쫓겨난 뒤에 예수님께서 안으로 들어가시어 소녀의 손을 잡으셨다. 그러자 소녀가 일어났다. 그 소문이 그 지방에 두루 퍼졌다.
예수님을 만지는 사람, 그리고 예수님이 만지는 사람에게 특별한 일이 일어나는 경우를 성경에서 자주 봅니다. 병에 걸렸던 이들이 낫기도 하고 귀머거리의 귀가 열리는가 하면 소경이 눈을 뜨기도 하지요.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는 열두 해 동안 하혈하던 여인이 낫고 죽음의 문턱을 넘어섰던 소녀가 생명을 되찾았습니다. 예수님께 맞닿은 이들에게 특별한 일이 일어난 것이지요. 물론 예수님과 접촉했다고 다 그런 체험을 한 것은 아닙니다. 같은 사건을 공관 복음서에서 보면 군중이 예수님을 밀쳐댔다고 할 정도로 예수님께서 많은 이들과 물리적으로 접촉하셨음을 알 수 있으니 말입니다. 이렇듯 그 두 사람에게 특별한 일이 일어난 것은 무엇보다 예수님을 만진 그 여인의 손길에 담긴 간절함, 그리고 죽은 소녀를 만진 예수님의 손길에 담긴 연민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마음 없는 말과 행동은 공허함을 남기지만 그 안에 진심이 담겨 있을 때 기어이 특별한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진심 어린 격려는 좌절했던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고 함께 울며 맞잡은 손길은 상처에 새살을 돋게 합니다. 그리고 기꺼이 내민 사랑의 손길은 죽음으로 향하던 누군가를 살리기도 하지요. 오늘 하루 우리를 통해 그런 특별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나의 말과 행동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 있습니까? 클라렛 선교 수도회 박재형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